국내 카드사들이 원화 스테이블코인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경쟁에 본격 뛰어들고 있습니다. 엔에이치농협카드가 최근 관련 상표권을 대거 출원하면서 금융권의 디지털 머니 전쟁이 본격화됐습니다. 이십오일 금융권에 따르면 농협협동조합 중앙회는 지난 십구일 엔에이치카드 케이알더블유를 비롯해서 원화 스테이블코인 관련된 상표 열두 건을 특허청에 출원했습니다. 엔에이치농협카드 관계자는 제도화 논의가 본격화되는 시장에서 시장 대비 차원에서의 상표권을 확보했다며 카드 업계 공동 대응에 참여하면서도 내부적으로 사업 기회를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사실 농협만의 움직임이 아닙니다. 이미 신한, 케이비국민, 우리, 현대, 롯데 등 주요 카드사들도 선제적으로 상표권을 등록하며 시장 주도권 다툼에 나선 상태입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스테이블코인이 본격 도입되면 지급 결제 구조가 바뀌어 카드사 매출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발행사가 결제 대행사와 직접 연결해 거래망을 구축할 경우 선불카드와 체크카드 시장이 위축될 가능성이 큽니다. 정치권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민주당은 이십사일 디지털 자산 태스크포스를 공식 출범시키고 스테이블코인 법제화 논의를 본격화했습니다. 각 의원들이 발의한 법안을 조류해 아무래도 당 차원에서 통일된 입장을 마련하겠다라는 방침입니다. 금융권에서는 법제화가 속도를 낼수록 카드사의 대응 전략은 더욱 치열해질 수밖에 없다고 분석합니다.